그 육군본부 법무실장 근신 처분 내렸더라고요. 11월 30날 저녁인데 근신이면 10일간 지정된 장소에서 반성하게끔 돼 있죠.
네.
근데 왜 법무실장이 근신이에요? 그리고 지정된 장소가 있습니까? 거기서 반성을 합니까? 그러고 나서 11월 30날 저녁을 시키는 겁니까? 명예전역? 이 사람이 왜 근신이냐? 누가 대체 이걸 조사했습니까? 누가 조사했어요?
조사는 국방부 감사관실에서 했고,
감사관실 개판으로 할래요? 수사 의뢰해야 되는 거 맞지 않아요?
예, 의원님 그 부분은 추가적인 조치가 있습니다. 지금 다음 주에 발표가.
추가적인 조치를 떠나서 근신으로 나오고 육군 법무실장은 뭐예요? 육군 최고의 법률 전문가 아니에요. 그리고 참모총장을 보좌하게끔 돼 있잖아요. 내가 왜 수사 의뢰를 하라고 하는지 아세요? PPT 좀 띄워주세요. 지금 이게 법무장교들 단톡방입니다. 속보가 나왔습니다. 올렸습니다. 비상계엄 선포했습니다. 예? 그래서 관련 보고 준비해야 된다. 포고령 정치활동 금지로 되어 있는데 이게 가능한 사안이냐? 법무실장한테 수차례 문의를 합니다. 다음 장. 예? 이런 식으로 수차례를 문의하고 전화하고 우리가 법무 조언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무시했어요. 무시하고 계엄버스를 탔어요. 그리고 계엄버스를 타고 나서 뭐라고 한지 아세요? 문제 될 것 같으니까 난 단독군장으로 안 탔어. 문제 안 돼. 이런 단톡방 문자도 법무장교들이 이게 문제 있다. 육군본부에서 법무검토를 해서 이게 문제점을 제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법무장교들이 끊임없이 얘기하는데 가타부타 얘기도 없고 전화를 하면 전화도 안 받고 부하 수행자 이상이죠. 근데 근신 10일 시키고 전역 시킬 거예요? 최소한 파면은 하고 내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자신이 없으면 이거에 대해서 내 동료고 같은 식구니까 내가 처리하기 어렵다. 그럼 수사 의뢰를 해요.
감사관실은 이걸 근신이라고 언론 보도에 나오게 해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근신을 받으면 어떤 사람들이 명백히 위법한 명령에 조언할 수 있고 거부할 수 있습니까? 따라도 근신이고 책무를 안 해도 근신인데 육군본부 직제에 나와 있잖아요. 법무실장의 임무인 및 역할 아예 안 했잖아요. 그래서 애꿎은 이유 없는 사람들이 계엄버스 타갖고 인사상의 불이익을 받고 있잖아요. 근데 근신 10일이야? 저렇게 단톡방을 통해서 문제 있다, 이거 조치해야 됩니다. 이렇게 법무장교들이 수차례 전화, 단톡방에 안 오니까 전화로 수차례 요구를 하는데도 묵언으로 일관했잖아요. 뭔 근신이에요, 근신은. 내란 중요 임무 공사잖아. 공조자지.